안녕하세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지오메트리 대쉬라는 게임이고요. 지금 안드로이드, 아이폰 둘 다 인기 순위에서 꽤나 오랜 기간 이렇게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어떤 게임인지 잘 모르겠지만 자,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스타트를 누르니까 여기 뭔가 이렇게 메뉴가 이렇게 나오는데, 자, 첫 번째 Stereo Madness부터 해볼 거고요. 자, 시도 1. 자, 화면을 터치하면은 이렇게 이 네모난 <laughs> 녀석이 이렇게 점프를 하게 돼가지고, 네모난 녀석이 이렇게 점프를 하게 돼서 어떻게 보면은 약간 쿠키런 느낌도 나는 그런 게임인 것 같고요. 요 웃음을 짓고 있는 이 네모난 박스를 이렇게 점프를 시켜주는, 장애물은 똑같은 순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서 자, 좋고요. 자, 신나는 부분과 함께 요렇게 좋고요. 그렇죠. 자, 잘 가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우리 뾰족한 장애물들을 피해주면서 자, 리듬으로 흥겹게 자, 마지막 칸에서는 미끄러지면서 그렇죠. 자, 좋습니다. 자, 어디론가 빨려 들어가면서 얘가 또 뭔가를 타고 이렇게 또 귀요미가 돼가지고 다시 여기로 왔고요. 자, 요번에는 실수를 하지 않고 잘 타고 와주시면서 자, 떨어지지 않게 컨트롤하는 게 중요하겠고요. 자, 역시 여기서 잘 통과하고 자, 별거 없습니다. 자, 처음에 1라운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손쉽게 이렇게 부딪히지 않고 또 통과를 해줘가지고 이렇게 또 튀어나왔고요. 자, 다시 또 내려왔고요. 좋아요. 그렇죠. 좋아요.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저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잘 가고 있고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좋고요. 좋고요. 자, 최고 기록 달성 중입니다. 그렇죠. 자, 지금 별거 없고요. 자, 점점 이제 컨트롤이 익숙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 지금 몇 프로까지 달려왔는지 모르겠지만, 그렇죠. 요런 식으로. 그렇지. 자, 잘하고 있습니다. 자, 좋고요. 자, 간단하게 깨줘야 되겠죠. 자, 잘 가고 있습니다. 자, 문제 없고요. 이렇게, 그렇죠. 아직도 끝이 안 났고요. 자, 이게 연결이 되면 좋으련만 한번 처음부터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 왔는데 포기할 수 없죠. 자, 한 번에 끝까지 한번 가봐야 되겠습니다. 자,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자, 그렇죠. 자, 요렇게 레벨을 컴플리트 했습니다. 시도가 31번이라는 게 상당히 좀 껄끄럽긴 한데 이런 식으로 하나를 클리어해서 자, 별을 한 개 획득한 것 같고요. 이게 쿠키런 하다가 이걸 하니까 미끄러지는 느낌이 아직 적응이 안 된 것 같아서 자, 일단은 Stereo Madness를 클리어 해버렸고요. 밑에 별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거는 한 번 시도해서 바로 깨버려야 되는 건지 요런 건 잘 모르겠어가지고 일단 노멀 모드로 이렇게 100%로 클리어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스테이지, 자, Back on Track이라는 곳이고요. 자, 요것도 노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얘가 방금 여기서 힘차게 이렇게 점프를 한, 자, 연습 없이, 자, 바로 이렇게 노멀 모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고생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연습 따윈 없이 바로 실전으로, 자, 뾰족한 거 잘 피해주시면서, 자, 반짝거리는 것도 피해서, 자, 고요. 잘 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죠. 그렇지. 잘, 점프도 해주시면서, 여기도 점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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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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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자, 기록하고 있고요. 그렇죠. 제 사전에 포기란 없습니다. 끝까지 가봐야 되겠죠. 자, 최고 기록 갱신했고요. 좋습니다. 자, 리듬에 맞춰주시면서 이렇게 잘하고 있고요. 자, 장애물들 피해서 이렇게 요리조리 뛰어주시면서, 아, 저기 동전을 못 먹긴 했는데 잘 가고 있고요. 좋습니다. 자, 이제 감 잡았고요. 한번 달려봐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다시 여기로 넘어왔고요. 자, 컨트롤로 여기서 넘어가줘야 되겠죠. 자, 저기 동전을 또 못 먹었는데, 자, 일단은 끝까지 완주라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죠. 그렇죠. 잘 가고 있고요. 통과. 자, 잘 가고 있습니다. 자, 신나는 음악 좋고요. 그렇지, 그렇지. 좋습니다. 아직까지 포기할 수가 없죠. 그렇죠. 자, 잘하고 있습니다. 자, 포기란 없고요. 그렇죠. 잘하고 있습니다. 자, 통과해 주시면서 통과. 그렇지. 자, 끝을 향해 가고 있고요. 아, 이 스테이지에서 무너지면 안 되죠. 자, 그렇죠. 잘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통과를 했고요. 자, 최고 기록 좋습니다. 자, 끝이 얼마 남지 않았고요. 자, 이 스테이지에서 포기하면 남자가 아니겠죠. 자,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포기를 모르는 이런 식으로, 자, 이 스테이지도 클리어를 했습니다. 자, 시간이 좀 걸리고 시도가 상당히 많아지긴 했는데, 자, 별을 좀 먹어줬고요. 자, 요렇게 두 번째도 노멀 모드를 100% 클리어하고, 자, 요번에는 3스테이지. 자, 3스테이지는 이게 뭔가 단어에 없는 영어 같은데 요게 나와가지고, 자, 3스테이지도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뭐야? 또 뭔가 새로운 게 생겨버렸고요. 뭐지? 이게 뭘까요? 2단 점프가 되는 거죠. 자, 이제 쿠키런처럼 됐고요. 자, 쿠키런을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자, 포기할 수 없죠. 요번 스테이지도. 좋습니다. 자, 2단 점프는 저한테 최적화가 돼 있는, 자, 쿠키런 2단 점프에 최적화가 돼 있기 때문에, 자, 포기할 수 없죠. 이번 스테이지도. 그렇습니다. 자, 2단 점프. 그렇죠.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다시 돌아왔고요. 자, 포기란 없습니다. 그렇죠. 포기하면 안 되죠. 자, 잘 가고 있고요. 좋습니다. 자, 30% 정도 됐고, 자, 여기서 또 탑승을 해가지고, 자, 실수 없이 요번에는 좀 빠른 시도로 클리어를 해봐야 되겠죠. 자, 저기 별은 아쉽게도 놓치고, 자, 지금 별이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완료를 해줘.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직까지 포기할 수 없죠. 아직까지 3스테이지밖에 안 되는데 여기서 포기하면 남자가 아니겠죠. 자, 그렇습니다. 잘 달리고 있고요. 뭐야. 자, 무한 시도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포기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점프를 해주시면서 이런 식으로 또 잘, 그렇습니다. 최고 기록 넘어왔고요. 자, 다 돼갑니다. 자, 이제 한 번에 끝내줘야 되겠죠. 그렇죠. 자, 잘 진행되고 있고요. 자, 아직까지 비슷한 패턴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요 정도에서 포기하면 안 됩니다. 끝까지 가줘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자, 한 번에 잘 가고 있고요. 자, 요번에는 부딪히지 않고 한 번에 끝까지 갈 걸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기분이 좀 좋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죠. 자, 이 정도면 한 번에 가줘야 되겠죠. 그렇죠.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연습 없이 한 번에 이렇게 꼬리. 자, 3레벨도 이렇게 사뿐하게 2스테이지보다 좀 더 쉽게 이렇게 클리어를 해버렸고요. 자, 별이 없기는 하지만 자, 그래도 이렇게 클리어를 해서 자, 3스테이지도 노멀 모드 100% 완료. 자, 이번에는 네 번째 스테이지 드라이 아웃이라는 것이고요. 자, 역시나 노멀 모드로 바로 출발. 자, 요번에는 또 어떤 장애물들이 나올지 기대가 되고 있고요. 자, 처음에는 별로 어렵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지금 진행이 계속 되고 있고요. 자, 좋습니다. 그래서 그렇죠. 다시 통과했고요. 자, 요번 스테이지는 뭐 그렇게 어려운 게 없는 것 같아가지고 자, 요렇게 잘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왜 별거 없어 보이는 아니구나. 여기서 난사를 해주시면서 그렇죠. 좋습니다. 난사 좋고요. 자, 넘어왔습니다. 자, 아직까지 그렇게 어려운 스테이지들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뭐야? 뭐죠? 자, 리버스 월드도 요번에는 집중을 해서 자, 떨어뜨리지 않고 한 번에 요런 식으로 그렇죠. 이거 아니겠습니까? 좋구요. 그렇죠. 그렇지. 실수 없습니다. 좋구요. 자, 넘어온 김에 끝을 봐야 되겠죠. 그렇지요. 이게 바로 컨트롤 아니겠습니까? 그렇지요. 잘 가고 있고요. 그렇지. 넘어왔습니다. 좋았어. 넘어왔어. 좋아. 좋구요. 그렇죠. 한 번에 완료해야죠, 이제. 좋습니다. 한 번에 완료합시다. 자, 괴랄한 난이도를 보이고, 아! 좋구요. 자, 타이 기록 돌파했습니다. 자, 그렇죠. 자, 별은 포기하고요. 아, 어렵네. 좋습니다. 그렇죠. 자, 최고 기록 달성했고요. 자, 4스테이지 정도도 그렇게 어려운 편, 그렇지, 좋구요. 다 와갑니다. 다 와가고 있구요. 그렇지, 드디어 스테이지 4도 클리어했습니다. 자, 지금 17분에 36번 시도라고 나오는데 제가 몇 번 껐다 켜가지고 이렇게 나왔고요. 상당히 어렵다고 느껴졌던 4스테이지도 이렇게 클리어했습니다. 자, 드라이아웃도 클리어됐고요. 자, 드디어 5스테이지 Base After Base로 왔고요. 여기에 얼굴이 보이는데 얘 표정이 좀 안 좋아진 거 보면은 자, 여기서부터는 확실히 난이도가 좀 있어 보이고요. 자, 그러면은 5스테이지도 노멀 모드로 바로 출발. 자, 제가 4스테이지를 한참 하고 나서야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으면은, 터치를 계속하고 있으면은 요게 점프가 연속으로 빨리 되는 걸 지금 알아가지고 이게 상당히 좀 안타까운 것 같고요. 역시 쿠키런에 적응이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누르고만 있어도 되는 걸 늦게 알아가지고 좀 안타깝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좋구요. 자, 벌써 여기까지 왔어요. 난리 났고 역시나. 그렇지, 좋습니다. 자, 한 번에 다 클리어 해버릴 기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좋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게 바로 컨트롤 아니겠습니까? 자, 5스테이지, 그렇지, 넘어왔고요. 좋습니다. 비행도 이제 문제없죠. 자, 컨트롤이 조금씩 적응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 요번에 한 번에 클리어의 기세라서 이거 큰일 났고요. 자, 한 번에 클리어를 해버릴 것 같아서 자, 거꾸로도 됐지만 자, 거꾸로도 적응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아니구나. 그렇지, 좋습니다. 자, 한 번에 성공해봅시다. 그렇죠, 좋습니다. 그렇지. 자, 요번 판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고요. 이거죠. 자, 같은 실수를 하면 안 되겠죠. 자, 요런 식으로 4스테이지에 비해 훨씬 쉽게 이렇게 클리어했습니다. 자, 드디어 5스테이지도 클리어했고요. 자, 우리 약간 울상이가 된 Base After Base를 노멀 모드 100%로 완료. 자, 요번에는 6스테이지 Can't Let Go 요런 곳인데, 자, 요것도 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매 스테이지마다 이렇게 다른 브금이 나와가지고 꽤나 흥겹게 게임을 할 수가 있어서 요게 인기 게임에 있는 것 같고요. 좋습니다. 자, 템포가 빨라지고 있고요. 저희도 그에 맞춰서 이렇게 빠르게 했죠. 뭐지? 와, 중간에. 그렇지, 좋습니다. 이게 바로 타이밍 아니겠습니까? 뭐지?
그렇지, 좋습니다. 잘 가고 있습니다. 좋구요. 이 흥겨운 브금을 들으면서 6스테이지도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졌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잘 되고 있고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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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습니다. 자, 벌써 50% 돌파해버렸고요. 자, 쿠키런에 좀 적응이 됐기 때문에 요 정도쯤이야. 자, 브금이 너무 신나기 때문에 이렇게 중독적으로 할 수가 있게 되는 것 같고요. 자, 요런 패턴은 이제 자, 거꾸로 들어갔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뭐야? 뭐야? 그렇지, 좋습니다. 아! 그렇지, 좋습니다. 최고 기록 왔고요. 좋습니다. 뭐야? 그렇지. 아! 그렇지, 좋습니다. 아! 그렇지, 뭐야? 그렇지, 최고 기록 좋습니다. 자, 완료해줘야 되겠죠, 요번에. 그렇지, 요런 식으로. 아! 아! 그렇지. 포기란 없습니다. 그렇지요. 드디어! 드디어 클리어를 했습니다. 와. 자, 엄청난 노가다 끝에 드디어 여기도 클리어를 해버렸고요. 자, 여기에 나오는 이 울상이 표정이 바로 제 표정이 될 것 같고요. 자, 드디어 6스테이지도 이렇게 클리어를 해버려가지고, 자, 드디어 대망의 7스테이지 점퍼도 이렇게 왔고요. 자, 점퍼 같은 경우는 지금 표정이 더욱더 이렇게 안 좋아져 버려가지고, 자, 과연 어떤 스테이지일지 요것도 바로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7스테이지까지 왔고요. 자, 6스테이지에서 상당히 고생을 해버렸기 때문에, 자, 여기도 상당히 신나는 브금이 나오고 있고요. 자, 요 게임의 장점이 바로 스테이지마다 나오는 요 신나는 브금이 아닐까. 와, 어렵네. 그렇지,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그렇지, 좋습니다. 이게 바로 컨트롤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좋습니다. 그렇지, 이게 바로, 아, 그렇지. 별거 없. 뭐야 이거. 자, 포기할 수 없습니다. 자, 그렇죠. 그렇죠. 거꾸로도 별로 문제 없습니다. 그렇죠. 또 바뀌고. 뭐야. 아. 이 정도 난이도에 굴복할 수 없는 거. 그렇지. 아.
그렇지. 이게 바로 컨트롤 아니겠습니까? 자, 기갱했고요. 자, 계속해서 가고 있습니다. 끝이 없고요. 자, 그렇죠. 자, 한 번에 끝을 내야 되겠죠. 자, 그렇습니다. 뭐야 이거. 자, 요렇게 7스테이지를 51%까지 해봤고요. 이 게임 특성이 어려워도 계속 하다 보면은 이게 적응이 돼서 통과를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요렇게 6가지, 7가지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고 7스테이지까지 하니까 어느 정도 시간이 오래돼가지고 일단은 첫 번째 영상일지 모르겠지만 지오메트리 대쉬 여기까지 하고요. 뒤쪽에도 많은 스테이지들이 있어서 얼마나 괴랄한 난이도가 있을지 좀 많이 기대가 되는데, 시간상 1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